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칠십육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이 차 의회 운영위원회를 개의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 이우천 의원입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제이백칠십칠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회 건을 처리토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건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칠십칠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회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군포시의회 회의규칙 제십팔 조 제삼 항 규정에 따라 의장으로부터 협의된 요-, 협의 요청된 안건으로 이번 임시회는 십일월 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십육 일간의 일정으로 운영되며 주요 안건은 조례 및 기타 안건, 이천이십오 년도 주요 업무보고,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사항은 배부해드린 의사일정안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제이백칠십칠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칠십칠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 협의회 건에 대하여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토론을 생략하고 의장이 협의 요청한 원안대로 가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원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바쁘신 일정 가운데, 가운데서도 오늘 회의에 참석해 주신 동료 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칠십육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이 차 의회 운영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